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네, 여러분, 아, 지금은 이제 만두만두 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죠?
네, 가질 거예요. 그죠?
네.
그래요.
<laughs> 만두 만두. 자, 어, 혹시 오늘 처음 오신 분들 계시니까 제가 간단하게 빠르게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자, 만두 만두 해볼까요? 하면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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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가 흔들어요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와! 와! 이건 새로운데? <laughs> 어? 뭐 이렇게 흔드셔도 되고 이렇게 흔드셔도 되고 이렇게 흔드셔도 되고 흔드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편하신 대로 하시고 만두 만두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 편하신 대로 함께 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그죠? 네! 요! 근데 혹시 만약에 카메라를 드느라 손이 부족하다 싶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즐길 만큼 즐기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하시고 싶은 대로, 강요는 아니고 하시고 싶은 대로 하시면 저희 너무 좋지요. 그치요? 네! 아, 네! 가볼게요. <laughs> One, two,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팀소
No, Italian love only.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일. 자, 이제 만두 만두 해보시면 해보실 거예요. 하실 분들은 하시고 아닐 분들은 저희를 찍어주시면 돼요. 자, 시작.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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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이 층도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오, 너무 좋았어요.
이거 해!
뭘요?
오 미오
아, 미역은 내가 해요. 내가 해요. 아우, 최호승 미어 미어 맘마미아 mio fratello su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너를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그렇게 불러주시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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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었어요. 어, 너무 힘들었어요.
아, 그래요?
물 들지 마.
어, 어, 어?
물 들지 마.
물 들지 마? 물이 어딨어?
음, 왜?
야!
아, 미치겠다. 그물.
어, 그물!
받아주지 말라고.
아, 여기 생산병이야. 아, 그물. 물 들지 마.
자, 자, 물, 물 들지 마.
아, 물 들 수도 있지.
그렇지.
물을 들어요.
자, 알았어요. One 동작, two 동작, 쓰리 동작, four
두 확실해야죠. 사,
사 동작, 오,
동작, 오 동작,
오,
육 동작, 칠
동작, 칠 동작.
칠.
동작.
우리 팔 동작 하자.
해야지.
어. 하자고요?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팔 동작은 옛날에 했더라.
어, 생각을 해보셨어요?
뭐 했어?
팔 같은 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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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지 않았었어 옛날에?
아, 그러면
옛날에?
옛날에
옛날에 팔까지 갔어?
이게 이게
아니 팔 동작이 아닌데 팔 동작이라고.
어, 거의 뭐 물들어랑 같은 그죠?
아, 저 정도면 뭐.
물들어 팔동작. 어,
그러다가 어떻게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 이렇게 하지 않았냐 우리 옛날에?
어, 네, 형이
아니, 형이 하자 그러면 뭐 할게.
아 그래 그래 팔.
하자고 하죠.
그럼 뭐 팔 뭐 할래 뭐 팔. 어 그래 팔.
팔, 팔을 숫자를 만들면 되잖아요. 그죠? 그럼 우리가 이렇게 팔을 이렇게 만들어요.
잠깐만.
이렇게 팔.
그러면은 마이크 부탁이야?
부탁이에요.
그러면 우리 육성으로 크게 말해야 되는데 괜찮겠어? 오케이 알았어요.
이게 팔은 팔이니까 그죠?
그럼 칠에, 칠에서
오케이, 칠. 아, 형들 감사합니다. <laughs> 형들 두 분 여기서 팔!
저 선생님, 저, 저 선생님 이렇게 팔 하면 안 돼.
이랬는데 얼마나 좋아. 너무 좋아요. 네, 팔. 오케이.
마이크 하면 안 돼.
예, 깔끔하게 팔.
목소리 크게 해야 돼.
그럼요.
너무 재밌다.
예.
시작!
좋아요. 팔 하고 나가는 거야.
팔, 팔.
아, 연습 없어, 연습 없어.
좋잖아.
연습 없어.
팔 동작이야. 팔이야.
팔.
팔.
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점프 go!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좋다.
알겠습니다. 아, 형!
어.
이게 너무 행복했어요, 오늘.
그래, 나도 재밌었다.
나 이해했어. 힘들어. 빨리.
예, 너무 좋았어요. 자, 갈게요. 시작.
One 동작, two 동작, 쓰리 동작, 사 동작,
오,
육 동작, 칠 동작.
하이라이트. 팔! 팔! 아, 형 왜요? 지금 설마 현타가 온 건 아니죠? 어, 지금 어 뭐야? 현타 온 거 같은데? 현타 온 거 아니죠?
야, 또 해야 되잖아.
아, 형 때문에 또 해야 되잖아요.
형에서 나가자.
아니, 또 해야지.
에이. 형 때문에 또 해야 돼, 형 때문에.
형 때문이야 다.
나갈 수 있어.
없어.
아, 형 때문에 또 해야 돼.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한번 빠르게 하고 갈게요. 예, 이 형 때문에 이렇게 됐으니까 한번 빠르게 하고
자, 시, 시, 시작.
One 동작.
잠깐만. 우리 갖고 발 부딪힌단 말이야. 시작.
One 동작, two 동작, 쓰리 동작, 사, 오, 육, 칠, 하이라이트. 팔,
정말
감사해요. 조심히 들어가세요.